선생님, 아니 근데 보니까 이 뽕나무, 이 두사충의 뽕나무 사랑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?
이곳은 뽕나무 골목입니다. 두사충 장군께서 이곳에서 뽕나무를 심어가지고 사셨던 곳이에요.
근데 우리나라에 두, 두 씨가 있습니까?
이분은 임진왜란 정유재란 때 명나라에서 오신 분이에요. 전쟁이 다 평정이 되고 나서 조선에 귀화를 했어요.
자기들 안 가고요.
그렇죠. 그러면 이제 귀화를 하니까 선조께서 굉장히 기뻐하셨어요. 한양에 사실 줄 알았는데 나는 대구 가서 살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.
그렇죠? 대구에서.
네.
왜요?
왜일까요? 이분이 지세를 잘 살펴서 전쟁에 기하는 지략가였어요. 근데 자기가 전쟁 중에 다니다 보니까 대구에 아주 좋은 땅이 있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곳에 하사를 받아서 여기에 사셨다는 겁니다.
그러면서 이 뽕나무를 심었다.
심었다. 그 당시에 뭘 해서 먹고 살고 두 아들 있었어요. 일건이하고 산이하고 같이 왔는데 이 아들들과 뭘 해서 먹고 살고 생각을 해보니 조선시대 때 의복이 부족했던 거예요.
예. 그 누이를 다 쳤잖아요.
그렇죠. 그래서 뽕나무를 심어가지고 누에고치를 치면서 비단 이렇게 사셨던 자리입니다.
그럼 그분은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왔는 이 지략가면은 아, 대단한 분 아닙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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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하죠. 그래서 선조께서 너무 기뻐하시고 내가 땅을 하사했구마 이러니까 저는 대구 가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됐던 거예요.
와. 그럼 그분이 바로
두사충 장군이고 우리나라 삼 대 풍수지리가 중에 한 분입니다.
나는 중, 내 고향 중국에 안 가고 나는 조선에 살겠다.
네. 네.
그 조선 중에서도 한양이 아닌 대구에서 살겠다.
대구에서 네.
맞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대구를 일찍이 국제화된 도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그 이유가 대구 빈씨, 달성하씨, 뭐 사야가 김충선, 두사충 장군 이런 분들이 대구에서 터전을 잡았기 때문에 대구는 일찍이 국제화된 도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
이 골목 이름이 뽕나무.
뽕나무 골목입니다. <laughs>
아, 선생님, 아, 이 길이 하루 천 냥이 나오는 명당 자리래요.
네, 명당자리라고 적혀 있죠.
예.
이 길이 바로 조선시대 한양으로 가는 영남대로예요.
아,
우리가 지금 대구의 교통의 요충지는 달구벌대로입니다.
대로. 예.
근데 이 길은 조선시대 교통의 요충지예요. 그렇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지나갔겠습니까?
아, 선생님, 그러면 이 길 이름이 영남대로.
영남대로, 조선시대 교통의 요충지.
한양, 한양길 시험 보러 가는 길.
우리가 한양으로 가는 거예요. 네. 시험을 보러 갈 때는 특히나 이 길로 가야 시험이 반드시 붙어요. 그 이유가 죽령길은 죽죽이라는 사람이 개발을 했어요. 대나무가 매끌매끌하죠. 쫄떡 매끄러져요. 추풍령길은 추풍 낙엽처럼 우수수 떨어져요.
추풍 낙엽 떨어진다.
이 길로 가야 청도 팔조령, 문경새재, 기쁜 소식을 들으면서 한양으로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합격의 길, 성진의 길이 바로 이곳 영남대로.
그게 바로 우리 대구 시내에 있는 이게 영남대로. 그러면 이게 바로 그러면은 문경새재 넘어가는 좋은 소식이 들린다는 그 길의 시작이래요.
그렇습니다. 그렇죠. 그렇죠. 맞습니다.
선생님, 아, 이런 이야기를 이제 이야기해 줍니까?
<laughs>
내가 시험 칠 길이 얼마나 많았는데.
그러게. 뽕나무 골목과 영남대로를 쭉 걸어보니까 참 다양한 생각이 들 것 같죠. 뽕나무 골목 이름만으로도 왠지 좀 웃음이 머금어집니다. 그리고 영남대로는 우리가 잘 보존하고 있는 그런 도로기도 하죠. 대구는 천 개의 골목, 천 개의 스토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뽕나무 골목에서 만났던 많은 이야기들. 두사충 장군은 지금 우리가 한미동맹을 하고 있듯이 조선시대 때 전쟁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조명동맹이 필요했겠죠. 그래서 그 당시에 조선에 있었던 많은 성리학자들, 이분들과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. 송강 정철 선생님, 서해 유성룡 선생님, 뭐 약포, 백사 이항복, 우봉, 특히나 충무공 이순신 장군은 두사충 장군이 너무나 고마웠다고 합니다.
이역만리 이 먼 조선에 와서 전쟁터에서 피를 흘리면서 목숨을 담보로 수행을 했던 이 사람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건 당연했겠죠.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그분에게 봉정두복야라는 시를 한 수 써줍니다. 이 봉정두복야 마지막 구절에 금일일배정이 나옵니다. 오늘 한 잔의 술로서 정을 나누세, 이런 오언절구가 있어요. 이 시가 두사충 장군의 제실인 수성구에 있는 모명재의 주련글씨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두사충 장군을 중구에서 수성구에서 남구에서도 만날 수가 있어요. 남구에 가면 가장 큰 동네인 대명동이 있습니다. 대명동, 큰 대자에 밝은 명자를 쓰고 있죠. 두사충 장군이 비록 귀환은 했지만 또 조국을 그리워하는 마음에 대명단을 쌓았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그래서 대명동이라는 동네가 있어요. 여기에 쭉 심어져 있는 이 나무가 전부 다 뽕나무입니다. 도심 한복판에서 두렁두시 대단한 시성인 두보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뽕나무 골목을 걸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뽕나무 두사충 장군의 러브스토리가 전해 내려오기도 합니다. 여기에는 상평통보와 호대당백을 만들어뒀어요. 두사충 장군께서는 조선에 귀화를 하면서 대구에 와서 살게 됩니다. 하루에 천냥이 난다는 경상감영에 그 땅에서 살게 되죠. 그리고 경상감영이 천육백일 년에 옮겨오면서 이곳 계산동으로 왔습니다. 그분이 보기에 여기도 바로 명당이었다는 거죠. 여기에 사천 평을 받아서 뽕나무를 심어서 의복이 부족한 조선에 전부 그 많은 의복을 예, 공급할 수 있었던 뽕나무. 지금 대구가 섬유의 도시, 무관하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바로 옆에 같이 붙어있는 영남대로, 부산의 동래읍성에서 시작해서 한양까지 삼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. 전국에서 사실은 이 길의 흔적을 찾기가 어려운데 대구는 이 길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. 조선시대 교통의 요충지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지나갔겠습니까? 이 길에서 선교사님들, 신부님들, 그 많은 사람들과 함께 했던 길이기도 하고, 가난했던 그 시절에 우리 집에서 돈이 될 만한 거는 전부 여기에 와서 팔던 그런 장소가 바로 영남대로였습니다. 이 영남대로는 과거길이라고 적혀 있죠. 많은 벽화도 그려져 있어요. 조선시대 때 내가 입신양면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은 과거 급제였습니다. 그래서 이 길로 해서 과거, 이 길로 해서 한양을 간다면 우리는 반드시 합격할 수도 있고, 또는 합격이 됐을 때 승진도 할 수 있는 길이 바로 여기였다는 겁니다. 또 벽화에 흑백으로 그려진 이 사람들은 약전골목, 바로 붙어있죠? 약령시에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약전골목, 임금님의 명령으로 약재를 팔았던 이 시장이 삼백육십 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면서 이곳에 있습니다. 이 사람들도 이 길로 많은 약재를 운송을 했다는 거죠. 대구에서 약령시가 열리게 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. 그 당시에 그 유명했던 김홍조 약방의 모습도 나옵니다. 수많은 에피소드를 간직한 영남대로예요. 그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던 사연들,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영남대로, 그리고 러브스토리 뽕나무 골목 함께한 곳이었습니다.